기다리고 있어봐, 가져올게.
기다리고 너 여기 있어. 너 주려고 사왔단 말이야. 기다려.
아유. <laughs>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노래 듣지도 않아 봤잖아요. 그거밖에 모르지.
<laughs> 그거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치마는 로제가 입었던 거랑 비슷하다.
아, 그래?
응.
언제 봤어, 그거는?
들어갈까요?
<laughs> 혼날래?
제가 브루노 마스는 좋아하잖아요.
아니, 그러면 브루노 마스만 보면 되지. 로제 치마는 왜 보고.
말이 너무 심해요. 널맘심.
<laughs> 눈깔 조심해라.
넌말심. 네네네네.
아! Hey! Hey! Come here. Come here. 이쪽, 이쪽으로 유인, 유인, 유인. Hey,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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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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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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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신났다, 신났다.
입맛 다시는 거 봐. <laughs>
입맛 엄청 다시는데?
이거 봉지만 봐도 아는 거지, 이제. 일로 와봐. 주차장에서 먹자.
너무 웃긴다. 너 배고팠구나.
얘 배가 홀쭉하더라니까? 어.
어쩌다 보니 오프닝을 여기서 시작하네요.
<laughs> 오늘은 말레이시아 쇼핑 리스트를 한번 털어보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탈탈 털러 가보시죠. 맛있는 과자가 엄청 많습니다.
진짜 나 깜짝 놀랐잖아.
어, 나도, 나도. 소개해주고 싶은 꿀템들이 아주 많아요.
오늘 꿀템 놓치시면 진짜 후회합니다.
음, 오늘은 거의 이제 먹는 거 파티입니다.
너무 맛있거든요.
먹는 거 파티. 거의 벌써 반을 먹었어.
진짜? 배 많이 고팠나 보다.
음, 많이 먹어. 배가 쏙 들어갔어.
아,
이거 한번 마저 국물 다 짜가지고 주고 이건 버려야겠다. 놔봐. 이거 못 샀어, 어제.
살 거냐고 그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사 그러면 삼십 링깃 정도 되더라. 아, 저거 쇼핑 리스트 아닙니다.
<laughs> 그냥 개인적으로 사고 싶은 거.
예. 자, 첫 번째 물품부터 가시죠.
과자 종류로 갑시다.
과자.
오늘의 첫 번째 쇼핑템은 이 제품입니다. 피넛버터. 샌드 과자인데 이 피넛버터 맛이 진짜 사람을 미쳐버리게 만든다. 한 입 탁 무는 순간 진짜 이 피넛버터의 향이 엄청 고소하게 입안에서 막 팡팡팡 터지거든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 겉에 비스켓 있잖아요. 이게 또 식감이 말도 못하게 바삭하고 고소합니다.
엄청 바삭.
어, 이게 단짠의 조합이 미쳤어요. 이거는 진짜 꼭 한번 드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과자가 있는 거는 같아.
근데 얘네가 훨씬 맛있어요.
뽀또보다 두세 배 맛있다고 보면 됩니다.
보통 치즈 맛이죠.
뽀또에 땅콩 샌드 있지 않아요? 아, 아무튼 땅콩 샌드 그 과자 말하는 거구나.
어, 있는데 그거랑 비교할 게 안 돼요.
음.
그래서 요거는 꼭 한 번씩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보면은 이 맛 말고도 뭐 여기 막 치즈 맛도 있고 뭐 초코 모카 뭐 이런 맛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요거 추천드릴게요. 피넛 버터. 요거.
먹는 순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너, 너무 놀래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찐이다라고 생각한 제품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같은 줄리스 제품인데 얘는 이제 오트 이십오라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쿠키예요. 초코 쿠키. 이게 그 설탕 같은 알갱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식감이랑 이게 촉촉한 타입이 아니에요. 되게 바삭바삭하면서 그 식감이 엄청 맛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 입 베어 물면 놀랍니다. 너무 맛있어서.
음.
근데 가성비가 너무 좋아.
통밀로 만들어가지고 고소하고 달달한 것도 맛있고 되게 건강한 맛?
어. 음. 근데 통밀로 만들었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
음.
너무 맛있어서. 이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맛별로 다 맛있대요.
아, 그래.
어, 저희는 이제 초코맛만 먹어봤는데, 근데 딸기도 맛있고, 여기 밑에 보면은 그레인도 있거든요. 기본 타입. 근데 요것도 되게 맛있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요거는 세 가지 다 맛있다고 하니까 취향대로 골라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열두 팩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한 팩에 쿠키가 세 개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서른여섯 개인 거예요. 엄청 많이 들어있어.
어, 가성비가 미쳤습니다, 여러분. 진짜.
음, 맞아.
그 다음은 이 벨코 과자거든요.
<gasps> 미쳤다. 그림 뭐야?
그쵸? 근데 이게 진짜 맛돌이래요. 우리가 과자를 좀 많이 사 먹어봤지만 맛없는 과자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소개시켜드린 건 정말 다 맛돌이들. 근데 얘도 안에 이렇게 초코크림이 들어있어가지고 진짜 진짜 맛있다고 합니다.
음. 담아요.
어, 바로 담겠습니다.
아, 예.
이 제품. 요거는 삼 점 오오. 봉지가 이렇게 큰데.
여기도 과자 가격은 저렴한데 진짜 맛있는 거 많은 것 같아. 하지만 봐도 맛있어 보인다.
그지? 크림이 장난 아니잖아. 그 다음 네 번째 가시죠. 요 제품입니다. 마일로 초코볼이거든요. 근데 요것도 겉에는 완전 초코볼로 코팅이 되어 있는데 한 입 이렇게 딱 베어 물면 안에 그 바삭바삭한 과자들이 나와요. 약간 웨하스 같은 그런 느낌의 과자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요것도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이게 다 너무 맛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음.
그래서 마일로를 막 태국이나 막 이런 데 되게 많았잖아. 처음 먹어봤거든요. 이 초코 과자는 처음 봐가지고. 근데 너무 맛있어서 이것도 꼭 추천드려요. 맛있어요.
우리나라 약간 가나 초콜릿 같은 그런 맛있는 초콜릿.
나는 가나보다 조금 더 진한 허쉬.
아, 허쉬.
허쉬 맛이랑 좀 더 가까운 것 같아.
음.
나 초코 과자거든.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초코 과자를 눅눅하지 않아요. 굉장히 바삭바삭해요.
음.
그래서 식감까지 굉장히 잘 살린 과자다. 이거 추천합니다.
자, 그 다음 제품은 슈퍼링입니다. 이 제품이거든요. 우리나라에 보면은 치즈볼 과자 굉장히 많잖아요. 한때는 또 열풍도 불기도 했었고, 근데 여기는 치즈링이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그런 치즈볼, 치즈 과자 중에 얘가 원탑입니다.
음, 맞아.
그 치즈 맛의 그 꾸릿꾸릿한 맛이랑, 그리고 그 짠 거? 어, 짭조름한 게 기가 막히게 딱 좋아요.
짭조름한 맛.
내가 먹었던 그런 치즈볼 같은 경우는 좀 짰단 말이야.
음, 그치.
근데 얘는 안 짜고 손이 계속 가요.
음.
너무 맛있어. 손가락 빨아먹기는 되게 오랜만이야. <laughs> 이렇게 먹다 보면 손가락에 이렇게 치즈가루가 묻거든요. 근데 그거 가지고 쪽쪽 빨아먹을 정도로 굉장히 맛있습니다. 맥주랑 찰떡이에요. 그리고 이 보면은 이 패키지가 유사 제품이 굉장히 많아요. 요런 것들.
음, 어, 그렇네. 패키지가 비슷하네.
어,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슈퍼링입니다. 슈퍼링.
말레이시아 과자들이 약간 만드는 사람들이 다 간귀인가 봐.
<laughs> 간기는 뭐야?
어, 간을 기가 막히게 맞춰. 귀신같이 맞춰, 진짜.
진짜 맛있어, <laughs> 이거.
어, 그거 우리 하나만 더 사가면 안 돼?
어, 사자, 사자. 맛돌이. 가시죠. 그 다음 맛돌이는 바로 이 제품인데 브랜드가 키소토인가 봐요. 일칸 사타이?
음, 이름을 잘 모르는데.
<laughs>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좀 약간 어려워.
음,
그래서 이 제품인데 이거 저희가 다른 뭐 멸치 과자를 찾다가 그 직원분이 그 멸치 과자는 없으니까 요걸로 자기가 추천을 한다 해가지고 이 제품을 먹어봤는데 너무 놀랐어요. 일단 깠는데 비주얼에 놀라고, 왜냐면 내가 아는 그 지포채일 줄 알았거든. 지포를 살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말려가지고 위에 설탕 뿌려서 불로 지진 맛이에요.
음, 맞아, 맞아.
얼마나 맛있겠어요, 여러분. 굉장히 바삭바삭하고 달달하고 단짠 조화가 미쳤습니다. 이거는 난 너무 추천해요.
건어물의 짭조름 맛하고 설탕의 달달한 맛이 합쳐진 그런 건어물 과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어. 응. 그리고 약간 매콤해요. 느끼하지가 않아.
음,
이거는 아마 처음 맛보는? 근데 또 어디선가 맛본 듯한 느낌?
음,
그런 조합입니다. 이것도 너무 추천. 나 오늘 다 추천이야, 진짜.
음.
너무 맛있거든?
맥주 안주로 최고입니다.
아, 미칩니다, 진짜. 최고야, 최고. 그 다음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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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은 요 제품입니다. 여기 소통 이카라 콜뜨뜨들 피시. <laughs> 근데 이 제품인데 이게 오징어예요. 근데 오징어에다가 설탕으로 절였어. 그래서 이게 이런 건 처, 이런 비주얼은 여행하면서 처음 봐가지고 어떨지 그냥 너무 궁금해서 그냥 하나 사봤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게 설탕에 절였다고 막 엄청 단 게 아니라 이 설탕이 씹히면서 이 오징어에도 쫄깃함과 이 조화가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저희 오늘 또 살 거거든요. <laughs> 너무 맛있어 진짜. 요거, 요것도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한. 그러면 아마 빠지게 되실 거예요, 저처럼.
이거 갱갱님의 최애입니다, 최애.
저 이거 최애 등급.
음.
그래서 아까 방금 저 소개시켜줬던 거 있잖아.
음.
지포.
음.
지포랑 얘랑 둘이 거의 쌍벽을 이룹니다. 둘이 너무 맛있어. 치약 적용당했어 지금. 그래서 요거 제품도 추천드려요.
요것도 담고.
담고 다음은 배럴스 초콜릿인데요. 요거는 민트 초코. 그리고 가장 유명한 거는 이 티라미수 초콜릿이 요렇게. 근데 요거는 제가 민초파여가지고 이거를 샀는데 요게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티라미수 맛.
그 안에 아몬드 들어있는 거네.
어, 그래서 요게 되게 맛있대. 그래서 제일 많이 사가시는 건 요거라고 하는데 저는 요것도 추천. <laughs> 민초파 뭐야? <laughs> 그리고 맛이 굉장히 다양해요.
<laughs>
여기 콜라 맛 봤냐고, 콜라 맛.
엥? 콜라 맛 초콜릿? 내가 아무, 내가 아무리 콜라를 좋아해도 이거는 조금.
근데 궁금하지? <laughs> 콜라 맛도 있고 굉장히 다양해요. 여기 딸기 맛도 있고 두리안 맛도 있습니다.
아, 두리안.
취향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곤약 젤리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되게 한글로 곤약 젤리라고 굉장히 크게 써 있어요. 그래서 한번 재밌어가지고 사봤거든요. 근데 또 이게 또 그렇게 맛돌이에요. 그 일본 젤리나 대만 가면 그런 젤리들 있잖아요. 그런 맛이랑 굉장히 비슷한데 굉장히 쫄깃하고 탱탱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곤약이어서 살이 안 쪄. <laughs> 그래서 다이어트 제품으로 짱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 번씩 맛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입심심할 때 먹기 딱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그쵸?
요것도 맛이 리치 맛이 있고 망고 맛이 있고 이렇게 포도 맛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저희가 리치 맛은 안 먹어보고 망고랑 포도만 먹어봤는데 둘 다 합격. 맛있어요.
음.
포도향 대박 나.
포도향이 제일 맛있긴 해.
어, 그래서 포도 향이 막 퐁퐁퐁 나 지금.
그 다음 가시죠.
그 다음은 바로 옆으로 와서 요거 민트 초코. 그리고 하나는 버터 민트 초코.
오, 버터민트?
어, 근데 요거는 다 예상이 되잖아요. 우리 그 박하사탕 안에 초코 들어있는 거.
어, 그치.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게 있어.
음.
믿고 먹는 맛이잖아요. 근데 약간 버터민트가 좀 약간 생소해가지고 요것도 한 번씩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맛보려고 이렇게 넣으려고요.
아, 오늘 요거 하는군요.
어, 우리도 이거 살 거야.
아이아이.
근데 이게 은근히 맛있대요. 요것도 한 번씩 맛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우리나라에는 없으니까.
음, 그래, 그래.
어. 그 다음 제품은 망고 젤리거든요. 근데 동남아 가면은 망고 젤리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좀 다릅니다. 여기 패키지 보시면 사워라고 써 있어요.
시큼하다는 거지.
굉장히 시큼하다는 거죠. 저는 망고 젤리가 이렇게 사워인 제품 처음 봤거든요. 근데 여기 망고 맛도 있고 딸기 맛도 있고 사과, 오렌지 여러 가지 맛이 있어요. 근데 다 맛있다고 해요. 근데 저희는 일단 망고 맛만 먹어봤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사과 맛. 그리고 이 봉지가 굉장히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무려 스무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제 까도 까도 계속 나오길래 나 너무 놀랬잖아, 진짜.
맞아.
겉에가 약간 아이셔 같은 느낌인데 먹으면 이제 그 달달하고 쫄깃한 망고 젤리가 들어있어요.
시큼함의 정도가 아이셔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다.
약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이거를 먹었어야 되는데 저희가 그냥 먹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둘 다 시큼함에 막 진짜 눈 머는 줄 알았지. 근데 모르게 나 진짜 군침 도니까 한 번 정도는 먹어봐도 아주 좋습니다.
음.
중독돼도 책임 못 져요. <laughs> 봉달님은 이게 최애래요, 최애.
음, 내 최애는 그거야.
응.
그래서 두 개 사라.
어떤 거 오렌지로 사줘? 아니면 딸기로 사줘?
아까 사과 샀죠?
어.
그 오렌지.
오렌지?
음.
그 다음 가시종. 이 다음 제품은 때따릭 제품인데 이게 국민차래요. 말레이시아 국민차. 그래서 굉장히 많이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렇게 팩으로 나와가지고 간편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나와서 저희도 샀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종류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보면은 이게 설탕이 조금 덜 들어간 거 요걸로 샀거든요. 살찌니까. <laughs> 근데 이제 한번 먹을 때 맛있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류 진짜 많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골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맛도 있어. 커피 맛 때따리.
오, 오, 그거나 궁금하다.
음, 요거는 이제 밀크티 맛인데 요거는 커피 맛 때따릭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커피 좋아하시는 분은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저희는 근데 오리지널 샀습니다.
오리지널인데 이제 설탕 덜 들어간 거. 자, 그 다음 가시죠. 그 다음은 티입니다. 티가 종류가 여기 찌웰링도 굉장히 많고요, 종류가. 근데 제가 추천해줄 티는 요거 보흐 제품. 요게 그 우리 밀크티 만들 때 들어가는 차.
어.
어, 그 홍차입니다, 홍차. 요 제품이 그냥 이렇게 뜨거운 물에 해가지고 먹어도 맛있고, 그게 조금 지겹다 하면은 이제 우유 부어가지고 마시면 바로 밀크티가 되는 그런 티예요.
그러면 혹시 연유를 넣으면 때따릭이 되는 건가요?
그쵸. 연유만 이제 넣으면 때따릭이 되는 거야. 바로 완성. 하지만 우리가 방금 전에 때따릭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간편하게 드십시오. <laughs> 굳이 이렇게 <laughs> 연유 사고 티 사고 우유 사고 한 봉지로 그냥 끝내면 됩니다. 근데 얘는 이제 순수한 그 홍차 맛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요거 추천, 요 제품.
음.
근데 여기도 보면은 제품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이제 박스 타입도 있고 이제 이렇게 가루 타입 봉지로 돼가지고 이거는 양이 되게 많아요.
음. 와, 가루 타입도 있어?
어, 이런 타입도 있고, 근데 이제 이렇게 작은 봉지, 중간 봉지 막 이렇게 되게 종류가 되게 다양해. 그리고 여기는 홍차 말고도 카모마일이나 이렇게 그린 티 이런 종류도 있어요. 종류가 그리고 이거 말고도 그 과일 말린 그런 맛, 과일차? 과일티? 이런 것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안 보여.
아무튼 그 브랜드 종류가 많은가 보다.
음, 브랜드에서 티 종류를 엄청 잘 만든대요.
아,
그래서 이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 가시죠. 그 다음 소개해줄 제품은 꿀입니다. 여기 마트에 너무 크고 좋은 생강이 팔길래 저희가 생강차 먹고 싶어가지고 끓여 먹었거든요. 근데 생강만 너무 맛없으니까 이제 꿀을 샀어요. 근데 꿀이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이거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아카시아 꿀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요렇게 짜서 먹는 타입인데, 그래서 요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여기가 말레이시아가 꿀이 진짜 싸더라고요.
음, 맞아.
그리고 여기 보면은 호주 꿀이야. 사이즈 이제 얘보다 큰데 얘도 이십일 점 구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대체적으로 무슨 뭐 독일 꿀, 호주 꿀, 뭐 캐나다 꿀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전체적으로 가격이 엄청 저렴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거 꿀 하나 사려면 뭐 이만 원, 삼만 원 줘야 된다고 생각해봐. 근데 여기는 이십일 점 구야.
음, 저렴하긴 하네.
음, 그래서 여기 꿀이 진짜 맛있고 저렴하니까 한, 하나씩 사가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다양해요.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자, 다음 가시죠. 그 다음 제품은 너무너무 유명한 이 할머니 카야잼이거든요. 근데 말레이시아가 이 카야잼도 유명하지만 이 빵이 진짜 유명하더라고요. 이 식빵을 같이 여기다 발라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이 식빵이 일 등급 밀가루로 만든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일 등급 밀가루를 라면에다 쓴다면 이 말레이시아는 여기 식빵이나 빵을 만드는 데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공장에서 찍어내는 식빵도 너무너무 쫀득하고 맛있어요. 굳이 베이커리 가서 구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기본으로 된 식빵이랑 요거랑 이렇게 먹으면은 환상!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먹을 거는 이쯤 해두고 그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생필품이라고 해야 돼?
그치. 치약이라든가 아니면은 생활에 쓸 수 있는 거.
어. 한 두 가지 있는데 이제 그거 보러 가시죠. 그 다음 제품은 이 히말라야 치약입니다.
굉장히 시원하고 깔끔하게 잘 닦인대요. 치약을 짜면 반투명한 그런 제형이거든요. 정말 상쾌한 끝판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직구 뭐 이런 걸로도 구매할 수는 있는 것 같아. 근데 여기 와가지고 다양한 사이즈 그리고 다양한 그 뭐 화이트닝이나 뭐 냄새 제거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다양한 기능이 <laughs> 들어있는 치약들이 있으니까 그 원하시는 걸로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제품. 그 다음 제품은 콜게이트 가글입니다.
가글?
어, 우리가 콜게이트 치약 진짜 많이 썼잖아.
그렇죠.
아직도 쓰고 있고. 근데 여기 이 가글 제품이 또 되게 괜찮다고 해요.
어.
가격도 괜찮고. 그래서 요것도 향, 맛? 뭐 이런 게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얘는 굉장히 매울 것 같은 느낌이야.
민트네.
음, 요거는 막 혀 마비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어, 그래서 요렇게 있으니까 취향껏 요렇게 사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왜냐면 막 여행하다가 양치 잘 못하면 찝찝하거든.
그치.
그리고 또 말레이시아 향신료 넣은 음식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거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좋을 것 같은 <laughs> 이거 추천드릴게요.
그렇지. 진짜 다양하게 추천해 주시네요.
아, 그쵸?
예.
근데 이번 거는 약간 먹을 게 완전 포커스가 <laughs> 맞춰져 있어. 다른 뭐 비누나 이런 거를 좀 추천을 해주려고 했는데 여기 마트에 없더라고요.
음. 음.
자, 오늘 이렇게 먹을 것만 거의 이렇게 많이 추천해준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먹을 게 그만큼 맛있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여행은 먹는 게 남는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말레이시아 오셔가지고 맛있는 간식, 먹거리들 많이 많이 먹고 즐기고 즐거운 여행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이상 요즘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자기도 한번 나와야 돼. 인사 한번 해줘요. 오늘 너무 안 나왔어.
이상 요즘이었습니다.
<laughs>
즐거운 여행 되세요.
어, 뭐야 방금 그거. 여기는 지금 라면 칸인데 어, 라면은 추천해드릴 게 없어요, 여러분. <laughs> 한국의 입맛에 맞지 않아.
왜죠? 아, 그래?
네, 그렇기 때문에 라면은 그냥 한국 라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그냥 한국 라면 드시고 제가 좀 많이 찾아봤어요. 저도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리뷰를 봤는데 <laughs>
<laughs> 아하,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그 향신료가 조금 강하게 좀 들어간 라면들이 좀 많아서 아니면 좀 맹맹하거나 이래서 그냥 한국 라면 저희도 먹었습니다.
아,
열라면. <laughs>
네. 여러분 열람 드십시오.
네.